지난달 십오일 정읍시 공무원과 민간인 서른 명은 자매 결연도시인 중국 서주시로 향했습니다. 교류단엔 정읍시의회 의원 세 명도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시의원 두 명은 둘째 날부터 어찌된 일인지 교류단을 이탈합니다. 두 의원은 관광지로 유명한 상해를 찾았습니다. 밤 야경이 아름다운 황포강에서 유람선을 타고 상해를 상징하는 랜드마크인 동방명주타워도 둘러봤습니다. 화려한 곡예와 오토바이 쇼가 인상적인 마시청 서커스도 관람합니다. 두 의원은 마지막 날 상해 박물관까지 관람한 뒤 황당하게도 다시 교류단에 합류합니다. 왜 교류단을 이탈해 관광성 짙은 일정을 소화했는지 두 의원에게 물었습니다. 서주시 관련 일정은 모두 소화했고 처음 도착지인 상해로 돌아가 남은 일정을 보냈다고 답했습니다. 정읍시의회 국외 출장 관련 규칙엔 공무 국외 출장 시 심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원들은 심의도 받지 않고 국외 출장을 간 겁니다. 자매 결연과 같은 교류 행사는 심사를 안 해도 된다는 조항을 달아놨기 때문입니다.
뭐 관광으로 봐야지 이거 뭐 연수라고 볼 거 있습니까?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하지고는 국민 세금으로 적당한 적당한 데 써가지고 적정하지 않고 어, 국민 정서에 맞지 않은 것은 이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 국외 출장에 대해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밝힌 시의회 측이 해외 연수에 들인 혈세는 오백육십여만 원에 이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